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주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둠을 물리치시고 새로운 빛으로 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 가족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놓습니다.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 피로와 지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유하셔서 온전한 회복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가족들에게 맡겨진 일들을 성실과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저녁에는 더 풍성한 것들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인생길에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원수의 공격 앞에서 지켜주시고 대신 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두려움에 주저할 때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안한 마음에 하늘의 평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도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이 오늘도 주님을 갈망합니다. 우리 가족의 영혼을 성령 하나님이 가득 채워 주옵소서. 기도 시간을 통해 우리 영혼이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발을 주님께 디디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중심에 힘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이 내 평안의 주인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힘을 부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전달되게 하시고 낭망한 자를 일으키시고 외로운 자를 안아주고 무너진 자들을 위로하는 가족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선하고 아름다운 말과 독이 되는 행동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신수성과의 복을 주시옵소서. 존귀한 자녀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허리디스크, 관절염, 비염, 천식, 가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오니 떠나갈지어다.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